대한비만학회 식품영양위원회의 더 건강한 저탄수화물식 시리즈. 오늘의 주제는 밥 대신 고기를 먹으면 과연 살이 빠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위해 고기만 씨와 나도밥 씨는 고깃집을 방문했어요. 메뉴판을 살핀 후 삼겹살 이 인분을 주문했어요. 주문한 음식을 거의 다 먹을 때쯤 양이 부족한 두 사람은 고기 일 인분과 밥 한 공기를 추가로 시켜 고기만 씨는 삼겹살 절반을, 나도밥 씨는 밥 절반을 먹었어요. 이 두 사람의 저녁 식사 어때 보이시나요? 그래프를 보면 고기만 씨의 에너지와 지방 섭취량이 나도밥 씨보다 훨씬 높은 것을 알 수 있어요. 체중 감량을 위해 탄수화물을 줄이고 있다면 자신도 모르게 고기만 씨처럼 고기에 치우친 식사를 하고 있는지, 혹은 탄수화물을 적게 먹었다는 보상 심리로 평소보다 고기를 더 먹는지 식사를 점검해 보세요. 고기 위주의 식사를 하다 보면 생각보다 많은 양의 지방을 먹게 돼요. 과도한 동물성 지방의 섭취는 체중 증가와 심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높여 주의가 필요해요. 고기를 드실 때에는 지방이 적은 부위를 선택하고 양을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돈가스, 치킨처럼 기름에 튀긴 음식은 에너지 함량이 높고 트랜스지방산이 우려되므로 피하는 게 좋아요. 그렇다면 고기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고기를 고를 때에는 되도록 지방이 적은 부위를 선택하세요. 지방이 적은 부위로는 돼지고기 앞다리살과 소고기 안심, 그리고 닭 가슴살 등이 있어요. 고기에는 건강에 유익한 불포화지방산도 있지만 삼겹살과 차돌박이, 양갈비에는 포화지방산 함량이 높아요. 삼겹살을 일 인분 이상 먹게 된다면 하루 포화지방산 권고량보다 많은 양을 한 끼에 다 먹는 셈이랍니다. 한 끼에 먹는 양은 일 인분 이하로 조절하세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지방은 되도록 제거하고 수육 형태로 삶는 것을 추천해요. 고기를 드실 때는 좋아하는 쌈 채소를 넉넉히 드세요. 포만감도 느끼고 식이섬유를 섭취할 수 있어요. 오늘의 결론, 밥 대신 고기를 먹으면 살이 빠질까요? 어떤 종류의 고기를 얼마나 먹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 에너지와 포화지방산 섭취가 지나치지 않도록 고기 종류와 섭취량을 조절해보세요. 지금까지 대한비만학회 식품영양위원회의 더 건강한 저탄수화물식 시리즈 밥 대신 고기를 먹으면 살이 빠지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저탄수화물 식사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대한비만학회 홈페이지에 건강한 저탄수화물 식사요법 실행 안내서를 참고해주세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뵐게요. 또 만나요.